신청사 재검토가 웬 말이냐!
어떤 거를 요구하기 위해서 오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.
예. 낙후되고 오래된 신청사 부지를 원당에 존치하기로 했는데 이것을 신임 시장이 바꾼다 그래가지고 기존대로 원당에 존치하고 조기 착공을 해달라고 주민들이 일어선 겁니다. 한 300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지역 주민들이시죠. 원당 지역이나 화정, 덕양구 일대에 계신 주민들, 대표성 가진 분들이 오신 겁니다. 여기 있겠다는 말씀도 안 하시고 딴 데로 가신다는 말씀도 안 하시고 검토 중이라는 얘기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.
어,
전면 재검토. 내가 간다는 얘기도 안 하고 그럼 있겠다는 얘기를 해달라. 그것도 그 얘기도 않는 거예요.
예, 예.
전면 재검토고 그러면 많은 끌겠다는 거죠. 시위를 끄는 건 좋아요. 위치 선정만은 어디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지역 주민들도 이거 시간 낭비하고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.
네네. 그렇죠.
일개 개인 때문에, 개인 의사 때문에 지역 주민들 수만 명의, 저희가 42,000명 서명 받아 냈걸랑요.
예. 어, 음,
시장님한테 갖다 드렸어요. 이 인원들이 괜히 시간 낭비하고 이게 뭐냐는 거죠.
네.
시장님한테 우리 뜻을 밝히는 거예요. 고양시 시민 여러분들, 저희가 원당에 이거 존치를 하자는 이유는 기존에 부지도 선정돼 있고 다 했지만은 원당이 가장 낙후돼 있고, 물론 시청이 있다고 발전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나 시청으로 인하여 여기 지역 주민들의 자긍심도 생기는 거고, 뭐 일산이나 이런 데는 이미 기반시설이 다 잘 돼 있어요. 저희는 여기 시청으로 인하여 고양선도 여기 들어올 수가 있고, 그런 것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참다 참다 벌기를 하는 상태가 된 거죠. 많이 저 지역 주민들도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계속 투쟁을 할 거예요. 시장님하고 얘기 안 되면 더 상급기관도 있잖아요. 도청도 있고 도당도 있고 중앙당도 있습니다. 준비해온 물건 가지고 정식으로 접수시키거나 할 겁니다.
주민들의 갈등 만들지 말고 즉시 착공하라! 신청사 재검토가 웬 말이냐!